자, 오늘밤에 자, 우리 한번 나가볼 건데요. 동작 설명 들어갈게요. 네 가지 동작입니다. 자, 갑니다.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자, 요게 일 번인데요. 일 번 동작은 오른발 앞에 갔다 왼발 제자리, 오른발로 coaster, coaster, 왼발 사이드 터치, 그리고 sailor step이라서 돌려서 사이드 놓고 coaster에서 제자리 오는 거예요. 자, 요게 첫 번째 동작. 다시 갑니다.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근데 여기서 웨이브가 들어가요. 첫 번째 갈 때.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자, 요게 일 번. 자, 이 번 vine step 갈 거예요. Vine step 돌고 오른발로 앞에 놓고 왼발 사이드 앞에 toe touch, back touch 놓고 오른발로 터치. 요게 이 번. 자, 다시 가요. 자, 갑니다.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요게 이 번. 자, 일 번, 이 번 연결해 볼게요. 시작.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자, 요게 이 번. 자, 삼 번. 오른발 앞에 사분의 일 턴. 오른발 다시 앞에 사분의 일 턴. 와서 네, 이제 네 박자 오른발로 킥. 쪽에서 놓고 사이드 터치, 킥. 쭉에서 놓고 사이드 터치. 요게 어떻게 되냐? 왔어요. 사분의 일 턴 왔어요. One and two, three and four. 이렇게 해서 삼 번 동작인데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 사이드 놓고 돌려놨어요. 다시 사분의 일 턴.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요게 삼 번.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연결해서 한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이제 사 번 가는 건데 one 뒤꿈치 찍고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하고 왼발을 들어있는 상태에서 놓으면서 웨이브로 하나, 둘, 셋, and 넷 이렇게 돼요. 자, 요 상태에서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하고 네 가지 동작을 다 배웠어요. 다시 사 번. 시 뒤꿈치 찍는 거예요. 뒤꿈치, 뒤꿈치, 옆에, 옆에, 하나, 둘, 셋, and 넷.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동작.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연결해서 한 바퀴 돌아볼게요. 자, 준비. 후, 시작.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seven and eight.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seven and eight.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자, 이제 두 번밖에 안 했네요. <laughs> 자, 이제 갈 거예요. 자, 준비, 시, 시작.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seven and eight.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원, 투, 쓰리 and four, five, six and seven, eight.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seven and eight. 원 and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동작 끝났어요. 제가 중간에 멈췄죠? 힘들어서. <laughs> 자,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동작 배웠고요. 그리고 일 번, 이 번, 삼 번까지 하고 다시 restart 일 번으로 다시 들어가는 동작들이 어, 있어요. 그거는 어, 오늘 밤에 하고 하고서 다시 들어가는 동작인데 가사 들어보면 다 아실 거예요. 뒤에 동영상 있으니까 한번 해서 보고 중간에 restart 두 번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자, 음악 갖고 올게요. 오늘 밤에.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해요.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뚜뚜. 이 밤이 무서워 넌 네가 없으면 내 곁에 좀 머물러요. 리듬 속 너와 내가 춤을 출 때면 그 순간이 행복할 거야. 우린 뱀뱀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널 둘이서 둘이서 사랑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 사랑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나의 대답은 말해 뭐해. 음, 불타는 마음으로 지켜줄 거야. 당신만이 곁에 있다면. 우린 뱀뱀 우리 둘이 영원하도록 사랑의 맹세를 난 약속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널 둘이서 둘이서 사랑할 거야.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뚜뚜뚜루 뚜뚜뚜뚜 꿈이라면 깨지 않게 해줘. 떠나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